안녕하세요. 쏘스TV 김성민입니다. 이번 시간은 초등학교 1학년 수학 2학기 3단원에 나오는 여러 가지 모양에 대해서 함께 선생님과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모양들이 여러 가지로 나오는지 함께 살펴봅시다. 자, 처음에는 맨 위에 보니까 달력, 동화책, 액자 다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니까 바로 우리 친구들이 잘 아는 네모 모양, 네모 모양이 나왔죠. 우리 주변의 물건 중에 이렇게 반듯반듯한 네모 모양의 물건들을 따로 모아서 네모 모양이라고 놓을 수 있겠죠. 그 아래 보니까 옷을 거는 옷걸이, 그리고 우리가 길가에서 볼 수 있는 표지판, 그리고 편의점에서 먹을 수 있는 삼각김밥, 모두 무슨 모양이죠? 바로 세모 모양이죠. 그래서 세모 모양끼리 또 모아놨어요. 세모 모양. 그리고 맨 아래에는 동글동글 시계, 그리고 중간에는 탕탕 치면 찰랑찰랑 할 수 있는 탬버린, 그리고 맨 오른쪽에는 500원짜리 동전. 다 무슨 모양이죠? 바로 동그라미 모양이죠. 이렇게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모양들을 모양별로 모아놨어요. 네모 모양, 세모 모양, 동그라미 모양. 자, 그 다음에는 지금 이렇게 찾은 것들을 같은 모양끼리 모아봅니다. 네모 모양은 네모끼리, 세모 모양은 세모 모양끼리, 동그라미 모양은 동그라미끼리. 자, 위에 보니까 우리 사용하는 돈도 네모 모양이죠. 오른쪽에 있는 것은 창문 모양, 그리고 액자 모양도 네모, 지우개도 네모, 네모 모양끼리 모았어요. 그리고 중간에는 삼각 모양인 세모 모양인 자, 세모 모양인 옷걸이, 세모 모양인 표지판, 세모 모양끼리 모아놨죠. 그 아래 부분에는 동글동글 디스크, 동글동글 피자, 100원짜리 동전, 그리고 동글 탬버린, 동그라미 모양끼리 모아놨죠. 이렇게 어떤 것을 분류할 때, 어떤 것을 이렇게 나눌 때는 중간에 기준을 세워야 되는데, 여기는 무엇을 기준으로? 모양을 기준으로 이렇게 따로따로 모아봤습니다. 이렇게 기준을 가지고 모으는 것을 뭐라고 한다? 분류한다 해요. 여기는 어떤 게 기준이라고요? 바로 모양이 기준이죠. 네모 모양, 세모 모양, 동그라미 모양. 자, 이렇게 나눠봤죠? 그리고 여러 가지 모양을 이제 말로도 정확하게 조리 있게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기 편지지, 그리고 액자, 그리고 우리 공부하는 교과서 책, 수학책이죠. 이렇게 네모 모양은 뾰족한 곳이 네 군데 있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여기 끝에는 이렇게 뾰족뾰족한 데가 세어보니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군데가 있죠. 아, 네모 모양은 뾰족한 곳이 네 군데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또 중간 부분을 보면은 세모 모양이죠. 다 세모 모양은 이 뾰족한 곳이 몇 군데 있을까요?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아, 세모 모양은 뾰족한 곳이 세 군데 있구나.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맨 아래 부분 보니까 위에는 다 뾰족한 것으로 표현을 했는데 여기는 동그라미 모양은 뾰족한 부분이 없죠. 그래서 그대로 이야기하면 됩니다. 뾰족한 곳이 없고 둥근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동그라미를 다른 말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똑같은 모양도 그냥 네모 이렇게만 하지 말고 이 네모를 이렇게 꼼꼼하게 설명하는 것도 연습을 해보는 것이 좋겠죠. 자, 그 다음에는 네모 모양, 세모 모양, 동그라미 모양으로 여러 가지 모양을 이렇게 꾸밀 수 있어요. 여기 보니까 어떤 모양 같아요? 그 친구들이 좋아하는 우주선, 로켓 모양 같죠? 그래서 여기는 세모 모양도 있고 네모 모양도 있고 동그라미 모양도 있죠? 그래서 모양별로 이렇게 세어보니까 네모 모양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네 개가 있죠. 네모 모양은 네 개, 그리고 뾰족뾰족 세모 모양은 1개, 2개, 3개 이렇게 3개가 있죠. 세모 모양은 3개. 그리고 맨 아래에 있는 동글동글 동그라미 모양은 3개. 아, 로켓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네모 모양이 4개, 세모 모양이 3개, 동그라미 모양이 3개 이렇게 들어갔구나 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으로 꾸며볼 수도 있고 각 모양이 몇 개인지도 하나하나 세어가면서 우리 친구들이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하고 공부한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모양 찾아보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모는 네모끼리, 세모는 세모끼리, 동그라미는 동그라미끼리. 그래서 지금 이야기한 대로 모양을 기준으로 같은 모양끼리 모아보기도 해봤죠. 그리고 우리 친구들 집에 있는 물건들을 이렇게 기준을 따라서 같은 모양끼리 모아보는 것도 학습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모양을 말로 표현하는 것을 함께 이야기해 봤어요. 뾰족한 부분이 네 군데 있어요. 뾰족한 부분이 세 군데 있어요. 둥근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여러 가지 모양을 다시 다른 모양으로 만들 수 있겠죠. 여러 가지 모양 꾸미기. 어떤 모양은 몇 개 들어갔다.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지금까지 쏘스TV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내용으로 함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